<gasps> 여기는 어딘가요?
2월.
이월드예요. 대구에 있는 이월드인가요?
네.
그렇군요. 와, 오늘 무슨 날인데 이월드까지 왔나요?
오늘 태기님 생일이에요.
태기 생일이에요.
네.
그러면 와야죠.
네.
<laughs> 아이고, 오늘도 여전히 아름다운 그녀. 여기는 이월드고 지금은 바이킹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제 좀 안 가.
바이킹 타고 이제 이 벌룬을 탈 생각입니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희 둘이 타야 돼요, 벌룬. 아니 무슨 애들 놀이기구에서 멀미가 나요. 네, 핸드폰 하나 떨어지면 바꾸죠 뭐. 메가스윙 안 한다 오늘. 아싸, 오늘 메가스윙 안 한다. 방금 우리 타고 나온 거죠?
응.
이월드 메가스윙.
이거 별로 안 무서워요.
존나 무서워요.
전 더 무서운 걸 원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타면 죽습니다. 와, 이거 존나, 이 순간이 제일 무서워. 이게 와, 이 360도 도는 이 순간이 환장합니다. 저기 보이는 게 대구 83 타워입니다. 전망대가 안에 있는데 운영하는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올라갑니다. 일단 길은 굉장히 예쁘네. 스카이드롭 나 안돼. 야, 나 자이로 드롭 안돼. 83타워랑 자이로 드롭을 타러 가는 길입니다. 그냥 본인은 안 탈 거고. 길은 잘 됐는데 계단이어서 너무 힘들다. 여기는 이제 대구의 83타워고 옆에는 자이로 드롭이죠.
83님?
83님? 83님 <laughs> 보고 계신가요? 83타워예요 이게. 자이로 드롭 타실 거예요?
네. 태기랑 같이요.
저는 안 타요. 저는 못 타요.
안 돼요. 태기랑 같이 가야 돼요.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놀이기구가 자이로 드롭이에요. 여기는 식당가인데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와.
이거 빼고 탑승할게요.
미안합니다. 제가 겁이 많아서 자이로드롭 못 탔네요.
괜찮아요. 그것도 태기의 매력이죠.
아닙니다.
태기는 결국
<laughs>
못 탔습니다.
태기는 결국 자이로드롭을 못 탔습니다.
저 여기까지 와서 저거 안 타본 적 처음이에요.
네. 아, 저 자이로드롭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탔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 뒤로 다시는 안 탑니다. 하지만 케이블카는 잘 탄다는 거. 이렇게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잘 타죠.
후름라이드 어디 있는지 너무
후름라이드? 후름라이드나 타고 집에 가요. 자, 이거는 뭔가요?
후름라이드예요.
후름라이드예요.
네.
지금 이거 타고 이제 가야 된다면서요.
네.
아, 오늘 생일인데 아쉽네요. 대구까지 직접 와주셔가지고 오늘 구경도 너무 잘하고 또 케이크까지 주셔가지고 집에 가서 케이크도 먹을게요. 네, 마지막 재밌게 타고 가요, 우리.
네.
와, 올라간다. 차가워. 이월드에서의 마지막 놀이기구 후름라이드 타고 끝내도록 해요. 저희 차례 다 와가요. 저희 차례가 아니라 내려가요.
벌써요?
네, 여기 돌면 내려가는 거 아닌가요? 아, 아쉬운데. 근데 생각보다 코스 좀 길다.
응.
다음에 생일 때 제가 찾아가서 한번 챙겨드릴게요. 은혜를 갚아야죠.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가끔씩 넘어집니다.
안녕.
어린이 손잡고.
자, 마지막 후름라이드 마지막 올라가는 순간까지 찍고, 네, 내려갈 때 핸드폰 떨어뜨리면 하나 사주세요.
잘 떨어뜨리게 조심해.
와, 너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나 머리 다 젖었는데. 와.
우리 여기서 썸네일 뽑고 갈까요?
<laughs> 괜찮은데?
거기 있어보세요. 자, 이거 썸네일로 당첨. 안녕. 안녕.